입니다. 사도행전 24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도행전 24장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어나가겠습니다.
14장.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여 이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총이 여러분들 삶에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고난과 조롱은 명예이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읽었던 이 사도행전 24장의 말씀은요, 바울을 고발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의 도움으로 가이사랴로 호송된 바울은 벨릭스 총독의 관할 아래에서 이제를 보호받게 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위협에서 어찌 보면 한숨 좀 숨을 돌릴 수 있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죽이려는 이 유대인들의 노력은요, 그칠 줄 몰랐습니다. 바울이 가이사랴로 호송되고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는요, 바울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데려가기 위하여서 가이사랴까지 직접 내려옵니다. 그런 그는요, 장로들과 더불어서 한 변호사를 대동합니다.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까지 대동합니다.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척하며 행동했었습니다. 이미 불법적으로 바울을 죽이려고 했을 만큼 정의와는 거리가 멀었던 자들이었지만 그들은 스스로가 정의롭고 공의롭다라고 행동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변호사까지 대동했던 이유는 지난번 공회 앞에서 바울이 아주 지혜롭게 대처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기에 이번에는 그의 죄를 확실히 벨릭스 총독 앞에서 밝혀내고자 했던 의도가 강합니다.
더둘로는요, 이 벨릭스 총독에게 아첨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아첨을 떱니다. 여러분, 이 더둘로의 아첨은요, 어떻게 보면 참 우스운 고백인 거예요. 아첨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진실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더둘로는요, 유대인 종교 최고 지도자들인 산헤드린 공회를 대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열심히 따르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이 산다고 하는 자들인데요. 그런 그들을 대변하는 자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힘입어서가 아니라 총독을 힘입어서 우리가 태평을 누렸다, 큰 평화를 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첨은요, 어떻게 보면 아주 가벼운 게 우리가 생각하고 넘길 수도 있지만 이 안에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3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첫 번째는요, 벨릭스 총독에게 당신을 힘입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힘입은 것이 아니라 당신을 힘입었다라고 말합니다. 로마의 권세에 의해 태평을 누렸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 여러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그래서 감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말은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로마의 세력에, 로마의 권세 덕에 평화와 발전을 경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성전에서는요, 하나님의 평화와 발전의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실제 생활에서는 어떻습니까? 로마가 평화와 발전의 원동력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 거짓된 신앙인들의 모습인 것이죠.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세상의 권세에 의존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인 거라는 말입니다. 이후에 이어지는 고발에서는요, 구체성, 즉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바울이 했냐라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계속해서 그를 고발합니다. 그의 고발에는요, 전염병이라는 비유적 표현이 등장하고요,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한다는 과정법, 그리고 나사렛 이단이라는 자기 판단에 근거한 규정과 함께 우두머리라는 거짓 정보까지 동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게다가 성전을 더럽혔다는 전혀 확인되지 않는 일들에 대한 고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5절과 6절에 나와요.
그런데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요, 그리스도인과는 전혀 상관없는 아주 엉뚱한 죄목들을 뒤집어 씌워서 그를 박해해 가고 있습니다. 평화를 저해하는 정치적 범죄자로 교묘하게 그를 포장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더둘로의 이 고발은요, 그 어떤 증거도 증인도 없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벨릭스에게 바울을 신문하면 내가 지금 당신에게 고발한 이 내용들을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도 그에 합세하여서 모든 것이 사실이다라고 주장하는 내용이 8절과 9절에 기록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따라야 할 이들이 하나님의 방법과 뜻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방법, 세상의 수단을 의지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그 안에 진리가 없는 자들은 누가 보더라도 거짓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곡된 신념이나 생각 위에 서 있고 결국 그것이 자기 자신들을 파멸의 길로 이끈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안타까운 것은요, 유대인들의 이러한 고발이 그들의 삶을 얼마나 부조리한 삶으로 이끌어가냐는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의 진리를 거짓으로 만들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합니다. 그들은 모르지만 그들이 하는 행동과 그들이 하는 그런 언어 모든 것이 복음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가는 행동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자신을 비추어 보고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진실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세상을 따르는 삶을 거부하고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따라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10절부터는요, 더둘로의 고발에 대한 바울의 변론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둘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울이 사회적인 평화를 깨고 있다, 발전을 저해하고 있는 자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요, 그 고발에 대해 아주 일목요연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반박합니다. 그의 고발의 내용에는 거짓임을 그의 고발의 내용이 거짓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총독 벨릭스에게 아첨하며 말을 시작했던 더둘로와는 다르게 바울은요, 벨릭스가 유대인의 재판장됨을 인정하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보면 3절의 말씀과 비교가 됩니다. 더둘로의 그런 아첨과는 비교되는 말이죠. 그리고 바울의 변론에서는요, 더둘로와 같은 비유, 과장, 거짓 정보는 찾아볼 수가 없이 바울은 아주 정확한 시간과 장소를 거론하면서 고발자들의 주장을 논리 있게 반박해 나갑니다. 11절과 12절 말씀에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또 이 말씀은요, 앞에 있는 5절과 6절의 말씀과 비교가 됩니다. 바울은 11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예루살렘에 있는 12일 동안 성전에서 다른 사람과 변론하거나 선동하는 것을 본 사람이 있냐라는 겁니다. 그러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유대인들의 고발에는요, 구체적인 근거가 없다는 것을 13절 말씀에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더둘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아주 탁월한 논리를 펼치는 자였습니다. 성도는 진리로 훈련받을 때 이와 같은 당당함, 탁월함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4절에서 16절 말씀에 바울은 자기 이야기를 하는데 부끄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자신의 신앙을 이단이라고 규정하고 있을 때 자신은 하나님과 성령을 믿고 부활과 심판을 믿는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 설명은 바리새파의 입장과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바울이 이단이라면 바리새인들도 이단이라는 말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바울의 설명은 아주 구체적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유대인들을 구제할 돈과 성전에 바칠 제물을 가지고 왔고 나실인의 결례를 행하였으며 아무 소동을 일으키지도 않았고 다만 성전에서 예배했을 뿐이며 이를 본 증인도 많다라고 17절에서 18절 상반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 바울을 붙잡은 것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인데 정작 그들은 이번 고발에는 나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고발을 철회할 셈이었죠. 예루살렘 공회의 재판에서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서로 싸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은 자신이 죄가 없다고 주장하기까지 했습니다. 자신에게는 정죄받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인들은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아니 사람 앞에서 부끄러울 것 없이 당당한 사람으로 나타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바울이 옳지만 벨릭스는 선고를 유보하고 있습니다. 22절, 23절 말씀에 그는 바울을 보내고 온 천부장 루시아의 도착을 기다리겠다고 말하고 이 바울의 재판을 계속해서 유보합니다. 하지만 이후 벨릭스와 루시아를 만났다라는 기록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벨릭스로서는 대제사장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바울을 죄 없이 벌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임기가 끝날 때까지 이 재판을 지연시키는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을 헤롯궁에 계속 구금하게 됩니다. 그러나 참 아이러니하게도 구금하였지만 그에게는 자유도 주어지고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됐다고 23절에 말합니다. 비록 바울로서는요, 억울한 구금을 당했고 2년간 멀리 이동할 수도 없었으나 궁궐에서 아주 고위층의 사람들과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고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은요, 거짓되고 비겁한 것입니다. 하지만 당당한 신앙인이라면 그런 비겁한 상황을 보고 우리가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그 하나님, 그 복음, 진리인 복음을 붙잡는다면 우리는 바울처럼 하나님 안에서 늘 보호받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고발하고 그를 죽이려 했지만 이 세상의 비겁함, 이 세상에 있는 이 총독의 자신의 그 관계와 자신의 갖고 있는 그 지위를 잃지 않기 위해서 행동했던 그것 때문에 바울은 오히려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것이 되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뿐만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또한 믿는 성도들은 세상의 수많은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도, 아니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우리는 공격받을 수도 있습니다. 믿음 없이 우리에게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며 우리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보다 더욱 안타까운 일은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내 믿음조차도 저버리고 세상의 것을 선택하는 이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양심을 속이고 믿음을 저버리는 아주 비겁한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조롱당하고 고난도 겪었습니다. 그것이 상처이고 아픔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믿음의 백성으로서 그보다 더 큰 명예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진리 위에 당당하게 서기 위해서 세상의 비난과 조롱에 우리는 넘어지지 않을 수 있을 정도로 주님을 붙잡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아름다운 명예를 위해서 우리가 비난의 거리 자리에 또한 조롱받는 그 자리를 찾아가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하나님만 온전히 믿고 섬기며 살아간다면 그분의 능력을 의심 없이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아픔을 이겨낼 힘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지도 못하였던 정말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참 평안과 그 힘과 능력이 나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삶이 얼마나 부조리하고 복음의 진리를 거짓으로 만들었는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인은 그들에게 조롱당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은총을 힘입어 평화를 얻고 계속해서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공격받겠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넘어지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으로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방법, 수단을 의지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인답게 비난받고 조롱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광의 상처, 아름다운 그 명예를 얻어 귀하고 복된 신앙인이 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아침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주님 앞에 나온 귀한 영혼들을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어리석고 착각 속에 빠져 살아가는 자들로 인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왜곡되고 손가락질 받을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생명의 근원 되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도 조롱의 소리도 이겨낼 수 있게 주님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복음이 올바르고 세워지는 사역에 앞장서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그 복음이 이 세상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수많은 공격을 받고 유혹에 빠질 수도 있지만 주를 믿으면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을 따른다면 그분을 인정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도 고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역자 될 수 있음을 믿고 나아가오니 연약한 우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인하여 실패하지 않는 삶이 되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속회 예배 헌금과 쿠바 선교의 헌금으로 주님 앞에 드려진 예물이 있사오니 주님 이 예물을 드리는 손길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고 쓰이는 모든 곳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려진 이 예물, 이 마음을 기억하시고 오직 주님의 아름다운 그 나라가 이 세상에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로 인하여 세상의 수많은 이들이 변화받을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의 삶을, 이 나라 이 민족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오니 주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아니 나와 이미 동행하시니 내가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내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고난도 조롱도 이겨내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그 아름다운 명예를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백성이 될 수 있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